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월 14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써 45일째인데요. 45도가 끓고 있습니다. 잠언 16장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인데 오늘 그 매일 성경 첫걸음 구약 51 책에서는 17장을 묵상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16장을 좀 오늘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16장부터 18장까지 어차피 읽어야 되니까 저는 이제 16장 이 부분을 좀 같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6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잠언 16장 1절부터 제가 읽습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사람의 행위는 자기 눈에는 모두 깨끗하게 보이나 주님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내가 하는 일이 주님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이 그 쓰임에 알맞게 만드셨으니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일 것이다. 주님께서는 마음이 거만한 모든 사람을 역겨워하시니 그들은 틀림없이 벌을 받을 것이다. 사람이 어질고 진실하게 살면 죄를 용서받고 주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피할 수 있다. 사람의 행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의 원수라도 그와 화목하게 하여 주신다. 의롭게 살며 적게 버는 것이 불의하게 살며 많이 버는 것보다 낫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아멘. 오늘 잠언 16장 말씀은 오늘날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개역개정으로 보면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 우리가 아무리 그 경영적 마인드, 플래닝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여러 가지 strategy를 세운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주님이라는 고백이죠. 우리의 마음에 그 고백이, 그 믿음이 꼭 필요합니다. 특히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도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하고 그 계획을 하나하나 성취해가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러다 그 계획이 뒤틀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저희같이 계획 좋아하는 사람들은 계획이 틀어지는 것 때문에 굉장히 화가 나고 어쩔 때는 너무 frustrate 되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고 무너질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이 계획 자체는 우리가 세운다 해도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있다면 계획 세우는 것도 즐거울 거고요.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우리는 계획을 계속 세울 수 있어요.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이 있다 그러면 계획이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우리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결정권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이것은 겸손인데 우리가 내가 아무리 좋은 계획과 아무리 좋은 머리와 아무리 좋은 리소스를 통해서 준비한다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겸손하게 된다. 사람의 행위는 자기 눈에는 모두 깨끗하게 보이나 주님께서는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하나님 우리 마음 깊숙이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계획을 잘 세운다 해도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계획을 이렇게 뒤틀리게 또 다른게 인도하시는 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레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3절에 보면 내가 하는 일을 주님께 맡기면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죠. 하나님이 결정권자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또한 우리가 믿어야 될게요. 4절을 보니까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그 쓰임에 알맞게 만드셨으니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일 것이다. 하나님 타이밍이 다 있다라는 것이죠. 악인이 지금 잘 돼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도 결국 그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인다. 주님께서는 마음이 거만한 모든 사람을 역겨워하신다. 겸손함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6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이 어질고 진실하게 살면 죄를 용서받고 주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피할 수 있다. 어질고 진실하게 이 부분이 번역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영어 성경을 보면 by steadfast love and faithfulness라고 표현한 게도 있고요. 또 직역을 보면 약간 더 kindness and truth가 더 맞는데 그래서 개역개정은 인자와 진리라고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어질다, 이게 steadfast love하고 이 kindness가 다 들어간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진실하게 산다는 것은 truthful하고 faithful하게 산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질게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사랑, steadfast love와 또 이 kindness가 넘쳐나는 삶을 살 때, 그리고 truth와 faithfulness로 내 삶을 인도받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다. 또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 그리고 주님을 경외하면 재앙을 피할 수 있다. 사람의 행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기쁘시게 하는 거죠. 그의 원수라도 그와 화목하게 하여 주신다. 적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삶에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면 살수록 원수라도 우리와 화목하게 해주는 형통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8절에 보면 의롭게 살며 적게 버는 것이 불의하게 살며 많이 버는 것보다 낫다. 자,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laughs> 의롭게 살며 적게 버는 것. 이 자본주의 세상에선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고 돈으로 거의 뭐 안 되는 게 없는 이 세상에서는 사실 많이 버는 게 우리의 목표일 수 있죠. 그리고 그렇게 겉으로는 아니라 그러지만 교회에서 거룩한 척, 돈이 전부가 아니야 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돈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는데, 여러분 오늘 이 잠언 기자의 고백은 의롭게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롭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즉 어질고 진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겸손하게 사는 삶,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 삶이 불의하게 살면서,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면서 많이 버는 것보다 낫다. 뭐가 낫다라는 걸까? 이거는 영혼의 관점에서 봐야겠죠. 영혼의 관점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의 부유함은 영원한 삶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의롭게 살면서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그러면 좋겠지만 설령 그렇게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의롭게 사는 것을 선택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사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우리에겐 가장 큰 기쁨이요, 가장 큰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면 여러분 그 주님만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그 주님 때문에 행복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감사합니다. 어질고 faithful하게 진실하게 사는 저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무엇보다도 의롭게 살며 정말 적게 버는 것이 불의하게 살며 많이 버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는 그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하나님 뜻을 이루며 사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do good. 오늘도 따뜻하게 화이팅입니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